관세협상 돌연 취소, 미국의 충격적 요구. 이재명 정부가 미국과의 관세협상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예정됐던 한미 재무통상 이 플러스 이 고위급 협의. 한국 시간으로 단 하루 전 미국은 돌연 협상 취소를 통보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의 긴급 일정으로 돌연 연기됐습니다. 우리 측은 공항에서 대기하고 있었지만 출국 한 시간 전 이메일 한 통으로 무산됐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 시한은 이제 단 일주일. 이대로 실패하면 이십오 퍼센트의 초유의 관세가 부과되고 반도체, 철강, 자동차 등 주력 산업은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미국은 왜 한국 정부를 만나주지 않았을까요? 같은 날 베센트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과 골프를 치기 위해 스코틀랜드로 출국했습니다. 한국과의 무역 협상보다 골프 일정이 우선이었을까요? 협상을 취소한 것은 긴급 일정 때문이 아니라 사실상 이재명 정부를 일부러 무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일까요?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한국 정부에 한미동맹을 인도태평양 전략으로 확대하자고 공식 요구했습니다. 대만의 유사시 한국도 함께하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 대만 문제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고 중국과의 내밀한 관계 역시 미국이 주목하는 지점입니다. 결국 미국의 요구사안에 이재명 정부가 확답을 피하자 트럼프 행정부는 응수한 것입니다. 협상 테이블에 나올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정부는 미국의 손을 잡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위를 두고 위험한 게임을 벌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중국이냐 미국이냐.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우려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현 정부의 내각은 반미 인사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과거 미국 문화원 점거 사건으로 실형을 살았고 이종섭 국정원장과 조현 외교부 장관 역시 친북 반미 성향이 뚜렷한 인물들입니다. 이런 내각을 미국이 신뢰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과정에 중국의 개입이 있었다는 의혹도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 국무장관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 축하 메시지에 한국 선거에 중국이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우려하고 반대한다는 이례적인 말을 남겨 논란이 되었습니다. 동맹국 미국은 이재명 정부의 정통성을 인정할까요? 아니면 국제사회의 부정선거 문제를 밝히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개입할까요? 주님, 대한민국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